일본이 독도 영유권을 가져가기 위해서 과거와 현재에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이제 이거죠. 일본은 줄기차게 다케시마는 일본 땅이다. 한국이 다케시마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 뭐 그런 걸 계속 주장하고 있고, 유튜브들 들어가 보면요. 정말 어제도 내가 그 유튜브를 우연히 한번 봤는데 독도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보면요. 독도 반환하기 전에는 절대 한국을 지원하지 마라. 우리가 일본한테 지원해달라고 뭘 요구한 게 있나 봐요. 내가 볼 때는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무슨 뭐 옛날에 무슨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한국이 일본한테 뭐 기술 뭐 제휴 뭐 그 수준에서 아직 머물러 있는지, 독도 반환하기 전에는 절대 뭐 한국한테 지원, 단돈 일 엔도 지원하지 마라. 그딴 소리를 하고 앉았어요. 내가 그걸 보고 진짜, 아, 이런 인간들이 그렇게 많으면 일본은 내가 망할 수밖에 없겠구나. 진짜 그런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일본에. 보고 듣고 있으면 진짜 한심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유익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감정적인 측면도 일단 내가 볼 때 굉장히 가-, 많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정치가들은 이걸 이제 뭐랄까, 내셔널리즘을 잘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이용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소위 말하는 외부 적을 만들면 내부가 통합되잖아요.